내가 돌아왔다.
한 잔 들라고.
더블.
오, 제대로 놀아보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고브랑입니다. 자, 오늘 새로운 두 종의 캐릭터가 나왔습니다. 한여름밤의 치즈루랑 한여름밤의 바이스인데, 자, 바이스는 제가 스킵을 자동적으로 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저는 그래서 치즈루라고 생각해서, 자, 치즈루를 한번 즐겁게 오늘 리뷰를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치즈루 방어형 초속성 방어로 나왔고요. 그 다음에 리더 스킬을 보게 되면 아주 아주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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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훌륭합니다. 자, 청소성 파이터 공격력이 45%나 증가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파워 게이지 획득량이 20%나 증가하게 돼요. 야, 이거는 거의 PB에서 아주 좋겠죠. 그래서 살짝 이제 스토리 모드에서 사용해보니까 수라 던전에서 아직 스킬 구성도 괜찮고 해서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리더는 이렇게 이제 치즈루로 이제 설정하시고, 그 다음에 청소성의 수라 던전에 좋은 이제 그 수영복 쿨라, 그 다음에 제로나 이제 레오나 중에 선택해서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쉽게 쉽게 아마 이제 증명의 전장은 총속성을 클리어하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각성 레벨이 높아야 되겠죠? <laughs> 자, 그리고 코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어는 잔풍형 스킬 12% 증가하게 되고요. 방어력 1140. 자, 이제 치즈루가 2번, 이제 1, 2번 스킬이 잔풍형이고 3번이 잡기예요. 그래서 잔풍형 스킬을 데미지를 이제 삥뽕 올려준다는 점은 아주 좋죠. 자, 그리고 방어력이 1140 증가하게 되고 최대 체력이 15,000을 증가하게 됩니다. 자, 적속성 피해량이 6% 감소하게 되고 기절 지속시간이 40% 감소하게 돼요. 그 다음에 공격력이 840까지 증가하게 되고 화상 피해를 받으면 40%만큼 또 화상 피해를 반사시킵니다. 자, 그 다음에 자신의 체력을 2% 회복. 자, 화상 피해가 근태자에서 은근 이제 마이나 이런 게 종종 보이는데 약간 화상 캐릭터들 견제를 하는 그런 코어로 나왔죠. 그 다음에 이제 칵테일 한 잔의 이후 레벨 3 피격 6회 누적 시 자신의 2초 동안 데미지를 면역을 시켜요. 2초 후에 대상은 2초 동안 빈결. 너무 좋죠? 어차피 두드려 맞아요. 두드려 맞으니까 이제 상대방은 2초 뒤에 빈결이 걸리고 나는 면역. 정말 좋습니다. 저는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인형 효과를 보게 되면 여름 휴가 공격력이 7% 증가하게 되고 초필살기 사용 시 이제 남은 쿨타임이 2초 감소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여름 휴가 또 공격이 7%. 뭐야, 전부 다 똑같잖아. 그 다음에 얘가 괜찮네. 그 다음에, 오, 97도 괜찮다. 여기는 조금 애매모호합니다. 네. 괜찮은데? 두 개가 괜찮네. 이 두 중에 그냥 아무거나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PB에서는. 괜찮네. 수마리 인연도 있는데, 솔직히 말해서 97이랑 이 두 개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 두 개. 네. 그래서 인연은 이 두 개 쓰는 걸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스킬을 보게 되면, 자, 1번 스킬. 자, 데미지를 그냥 입히게 되고 7초 동안 공중에 26% 증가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적에게 605 데미지를 입히고 PVP 종료, 적중 시에 3초 동안 구르기 불가, 적중 후에는 스킬 종료 시 대상을 2초 동안 타격형 액티브 스킬이 사용 불가가 돼요. 네, 아주 좋죠. 그리고 이제 잡기형 스킬, 적에게 603 데미지를 입히고 적중 시 모든 적에게 공격력 140% 추가 피해를 입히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스킬은 구성되어 있고 다른 코어에는 뭐 효과가 없습니다. 효과가 없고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는 거를 보면 될 것 같아요. 하겠습니다. 자, 평타 때렸죠. 때리고, 자, 때리고, 자, 스킬 연계 깔끔한데? 한 번 더 다시. 자, 한 번 더 스킬 쿨 들어오면 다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괜찮은데? 스킬 연계. 자, 때리면서, 자, 이렇게 하단 떨어질 때, 아, 이건 너무 빨리 썼다, 내가. 다시 한 번 더. 자, 때렸죠? 스킬 연계. 이렇게 때려주고, 때리고, 바로 이렇게. 괜찮은데요? 괜찮은데? 자, 한 번 더 다시. 자, 아까 3번, 1번, 2번. 3번, 2번에 3번, 2번, 1번 순으로 들어가 볼게요. 때려주고, 스킬 다 넣으면서. 아, 이거는 좀 힘들다. 이거는 좀 3번, 2번, 1번은 좀 그렇고요. 3번, 1번, 2번 넣는 게 괜찮을 것 같은데? 자, 막아. 저 하상 그 있죠? 하상 있으니까 상관없어. 아, 아파. 자, 막아. 막고, 오케이. 하상 입어도 상관없어요. 오케이. 싸워, 그냥 싸워. 오, 데미지 잘 들어가는데? 아, 얘가 빙결 그게 있으니까 조금 힘들긴 하다. 좋아. 오, 피차, 피차. 와, 피차, 피차. 오, 좋아, 좋아. 오, 미쳤는데? 오! 오!
오, 뭐야? 피가 차. 오, 피차, 피차. <laughs> 하상 캐릭터 만나면 거의 그냥 숨도 못 쉬는데? 오. 오, 뭐야? 오, 콘도급인데? 야, 하상 캐릭터 못 이기겠다. 야. 얘는 조금, 자. 얘는 좀 힘들겠죠? 얘는 제정신이 아니기 때문에. 오케이. 출혈 들어갔고, 아, 빈결. 맞고. 자, 3번 스킬 들어오면 들어갈게요. 3번 스킬 들어가. 그 다음에, 오케이. 2번은 안 맞았죠? 그래도 정말 좋은데? 자, 피해. 뼈 들어가. 아, 1번 스킬. 피해. 그렇지. 또 빈결. 너무 좋은데? 아. 그래도 이 정도 버틴 것도 용하다. 자, 일단 뒤로 와주면서, 자, 일단 기대 빠졌죠? 들어가. 우와, 뒤에 들어간 거 보세요. 이 방어력 맞나? 뒤에 좋은데? 또 들어가. 아, 약간 슈아가 없는 게 좀 아쉽긴 하다. 그치만. 근데 딜은 세. 아, 구르기 불가. 괜찮아. 빈결이야. 때려. 때려. 자, 오케이. 야, 존시나까지 거의 그냥, 잡을 것 같은데, 이거? 자, 막아. 아, 이거 큰일 났다. 빈결. 미쳤어. 미쳤어. <laughs>
You win.
와, 살았죠?
Round two. Ready, go!
자, 마리 같은 공짜 캐릭터입니다. 어우, 이게 류고 깨진다고? 자, 일단 슈아는 제가 없으니까 조금 천천히 가야 돼, 이거는. 오케이, 면역이죠? 와, 면역 좋아, 이거. 너무 좋은데? 오케이.
아, 약간 이거는 좀 힘들긴 하다. 약간 이건 좀 힘들어요. 마리는 좀 힘들 것 같아요. 아무래도 피가 많아도 힘들 것 같습니다. 마리는 좀 약간 무리. 자, 뒤로 가고, 일단 뒤로 피시 맞고. 자, 됐어요. 면역이죠, 어차피. 때려. 빙결. 너무 좋아. 그 다음에 잡기. 또 때리고, 피해. 피하고, 또 들어가. 아, 이게 안 맞았어? 어차피, 빙결 걸릴 것 같은데? 조금 있다가. 하상 데미지 어차피 또 피해 회복하잖아. 얘도 못 죽이겠네. <laughs> 얘도 힘들다. 자, 피해. 그냥 하상 맞는 게 괜찮을 것 같은데? 빙결. 아, 이건 설치형이라서 좀 아쉽죠? 그냥, 저 해골 맞아도 될 것 같은데? 여거는 맞으면 안 될 것 같고. <laughs> 맞고. 아, 이거 지나? 오케이. 살았죠? 너무 좋은데? 저는 너무 만족해요. 네. 너무 예쁘고, <laughs> 일단 너무 일러스트가 마음에 들고, 아, 이거는 좀, 힘들 것 같다. 오케이. 맞았죠? 피해. 가크. 그렇지. 써. 좋아. 오케이. 아, 근데 이거 필살기 다 찼는데? <laughs> 댄싱 온라인? 아, 너무 심하게 때리신 거 아니에요? 이거. 사운드가 좀 그렇긴 하다. 아. 오케이, 류고. 이건 가크 없습니다. 그냥 류고 터져. 야, 쟤 왜 파괴 쓰고 왜 저러냐? 와, 조금 차이로 졌어. 아, 아쉬운데? 자, AC도 하상딜이죠. 자, 맞아볼까? 맞아보자. 와, 피 안 까져. 미쳤어. 이렇게 맞고 시작해도 돼. 맞고 시작해도 돼요. 와, 이게 캐릭터냐, 이것도? 와, 와, 피차. 맞고 시작해도 돼. 맞고. 맞아도 돼요. 데미지가 그렇게, 조금 아프다. 하상 안 입으니까.
맞을까? 맞아. 그냥 이거 맞아. 그냥 항상 맞아야 돼. 맞고 들어가요. 들어가고 그 다음에 또 빼줍니다. 피해. 아, 맞았다 이거. 야, 페스타를 잡네. 맞아. 그냥 맞아. 이거 불꽃 맞아. 어차피 또 빙결 걸릴 거야. 최종 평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여름밤에 치즈루를 이렇게 플레이를 해봤는데요. 정말 저는 마음에 들어요. 네, 정말 마음에 듭니다. 공짜 캐릭터인데 이 정도로 좋은 캐릭터를 공짜로 준다니까 너무 좋죠. 마리에 이어서 무조건 슈퍼미션 클리어하셔서 얻으셔야 됩니다. 무조건 필수. 그 다음에 저는 이 캐릭터, 하상 캐릭터한테 그렇게 막 코어 효과에 중심적으로 보지는 않았는데 정말 미쳤습니다. 네, 하상 데미지 주는 캐릭터도 있죠. 이제 대표적으로 이제 쿄도 있고, 뭐 금태 중에서는 마이가 있고, 그 다음에 우리 사이슈 도 있고 등등 있는데 못 이겨요. 못 이깁니다. 정말 힘들어요. 얘가 하상을 당하면 이제 하상을 입으면 피해보고 하고, 그 다음에 심지어 이제 코어에 면역까지 있고, 이제 면역이 되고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빙결까지 걸려서 정말 무시 못하는 캐릭터인 것 같아요. 네. 와, 이거는 네, 그냥 저는 치즈루 생각보다 뭐 나쁘게 보지는 않았지만 뭐 중간 정도? 뭐 그냥 공짜 캐릭터인데 뭐 또 이번에도 뭐 어느 정도 하겠지 생각했는데 마음에 듭니다. PB에서도 정말 좋았고요. 그래서 수라 던전에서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아직 각성을 못해서 좀 그거는 보여드리기가 힘들고요. 리더 스킬이 좋아서 일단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이제 치즈루를 리더로 해놓고 이제 수영복 쿨라랑 이제 제로 아니면 레오나 둘 중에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쓰면 이제 아주 청속성에 이제 있는 캐릭터들이랑 효율이 아주 좋게 조화가 이루면서 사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치즈루 인게임도 괜찮고 모델링도 좋아. 인게임이 뭐 모델링이죠. 그 다음에 일러스트도 너무 마음에 들어. 진짜 이번에 알았습니다. 킹오파 올스타 팀은 일러스트 팀이 최강이다. <laughs> 정말 감사합니다. 이런 선물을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정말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치즈루 90까지 키워도 되겠습니다. 열심히 키워서 재밌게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그래서 치즈루는 여기까지 리뷰를 진행해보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